여러분, 요즘 날씨 많이 춥죠? 이럴 때일수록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가볍게 몸을 움직이고 싶어지는 게 바로 이 겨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날씨에 밖에서 운동해도 괜찮을까? 특히 달리기 같은 운동 지금 해도 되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추운 날 달리기 괜찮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나는 괜찮아, 평소에 운동 잘하니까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바로 그런 분들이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 그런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먼저 겨울이 되면 우리 몸은 어떤 변화를 겪을까요? 기온이 떨어지면 몸은 체온을 유지하려고 혈관을 수축시키죠. 이 말은 곧 심장이 더 세게, 더 자주 뛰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혈압도 자연스럽게 오르게 되죠. 젊은 사람들에겐 큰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어르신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게 큰 위험이 됩니다. 게다가 한겨울 아침 차가운 공기를 마시며 뛰는 행동은 폐와 기관지에도 자극을 줍니다. 숨쉬기가 더 어렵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느낌을 받기도 하죠. 혹시 아침에 운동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가슴이 뻐근하고 숨이 찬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겨울엔 땅이 미끄럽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눈이 내렸고 밤새 얼어붙어 있었죠. 그 위에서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짝만 발이 비틀려도 낙상, 즉 넘어지는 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운동을 좋아하시던 한 어르신이 늘 다니던 공원을 뛰고 나오셨다가 작은 비탈길에서 미끄러졌어요. 처음엔 그냥 가벼운 부상인 줄 알았는데 엉덩이뼈 골절 진단을 받고 몇 달을 병원에 계셔야 했죠. 그 뒤로는 외출 자체를 무서워하게 되셨다고 해요. 여러분, 겨울철 낙상 사고는 단순한 넘어짐이 아닙니다. 노년기에 가장 무서운 사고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골절이나 뇌진탕처럼 회복에 긴 시간이 걸리고 그동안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몸이 눈에 띄게 약해지기 때문이죠. 혹시 나만은 괜찮겠지 하는 생각 드시나요? 그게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몸 상태는 항상 달라지거든요. 평소엔 괜찮았어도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엔 혈압이 평소보다 더 올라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뛰면 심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우선 겨울철 심장 관련 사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심장은 아주 정직한 장기입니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죠. 기온이 내려가면 몸 전체 혈관이 수축합니다.
그 말은 피가 좁은 혈관을 더 세게 밀고 나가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혈압이 오르고 심장은 더 빨리 뛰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갑작스러운 혈류 요구에 심장이 과부하를 받습니다. 이게 바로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부정맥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아침 공복 상태에서 추운 날 갑자기 뛰기 시작하면 심장은 더 큰 부담을 받게 되죠. 나는 심장 문제 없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심장 질환은 자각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무 전조 없이 찾아오죠. 그게 더 무서운 이유입니다. 실제로 병원 통계에 따르면 심장 돌연사의 60% 이상이 겨울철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은 운동 직후 또는 운동 중에 일어난다고 해요. 그러면 낙상사고는 어떨까요? 여러분, 그냥 넘어지는 게 뭐가 그렇게 큰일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르신에게 있어 낙상은 단순한 부상이 아닙니다. 몸의 밸런스를 잃는 순간 삶의 리듬 전체가 무너집니다. 한번 넘어져서 다치면 병원에 누워 지내야 하죠. 누워있는 시간 동안 근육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그동안 잘 하시던 일상 활동도 어렵게 느껴집니다. 심지어 화장실 가는 것도 부담이 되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외출을 피하게 됩니다. 사회적 고립, 우울감, 심하면 치매 위험까지 연결되기도 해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동네에서 열심히 걷기 운동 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겨울철 어느 날 길이 조금 미끄러웠지만 평소처럼 나가셨어요. 그날따라 신발 바닥이 조금 닳아 있었고 평소보다 더 빠른 걸음으로 걷다 넘어지셨죠. 고관절 골절로 수술 받으셨고 그 뒤로는 다시 걷기 운동을 못하게 되셨습니다. 그때 안 나갔으면 이렇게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이처럼 심혈관과 낙상사고는 단순 사고가 아닙니다. 노후의 삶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알면서도 그냥 나가서 운동할래 하는 건 어떤 걸까요? 그건 마치 얼음 위에 맨발로 서 있는 것과 같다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넘어지지 않으면 다행이지만 넘어지는 순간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동을 안 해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운동은 해야 합니다. 하지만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겨울철 운동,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그 계절에 맞는, 몸에 맞는 준비된 방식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겨울에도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의 이야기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혹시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나도 조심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무조건 준비 운동부터 하셔야 합니다. 겨울에는 근육이 굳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평소에 운동을 잘하셨던 분이라도 갑작스럽게 몸을 움직이면 쉽게 다치실 수 있어요. 5분 정도는 제자리에서 발목 돌리고 무릎 돌리고 어깨를 크게 돌리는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팔을 천천히 위로 뻗고 허리를 부드럽게 돌리는 것도 좋아요. 심장이 갑자기 놀라지 않도록 천천히 몸을 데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옷차림입니다. 추우니까 잔뜩 껴입으면 되지 하실 수 있지만 운동 중에는 땀이 납니다. 땀이 안 빠져나가면 그 습기가 체온을 빼앗아가면서 저체온증 위험까지 생기죠. 그래서 옷은 땀을 잘 배출하는 소재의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게 좋습니다. 겉옷은 바람을 막아주고 안쪽은 땀을 잘 흡수해주는 옷이면 최고예요. 그리고 꼭 모자, 목도리, 장갑, 따뜻한 양말까지 챙겨 입어주세요. 체온이 빠르게 떨어지는 부위는 손끝, 발끝, 머리입니다. 그 부위만 따뜻하게 해도 전체 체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무리한 달리기는 피하자는 겁니다. 나는 매일 뛰는 사람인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겨울에는 다릅니다. 같은 운동이라도 추운 날씨에는 심장이 받는 부담이 2배 이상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빠른 걷기 그리고 실내 스트레칭과 실내 체조. 이 세 가지를 번갈아 해주세요. 눈이 오거나 얼었을 때는 실내 걷기도 좋습니다. 복도나 마트 안을 걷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만약 꼭 야외로 나가야 한다면 워킹 폴 같은 지팡이나 미끄럼 방지 신발을 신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혼자 나가기보다는 꼭 누군가와 함께 운동하세요. 혹시 모를 사고에 바로 대처할 수 있고 서로를 지켜볼 수 있어 훨씬 안전합니다. 네 번째는 운동 시간과 장소를 바꾸는 것입니다. 아침 일찍 해 뜨기 전에 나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시간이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기온이 가장 낮고 길도 얼어 있고 몸도 아직 덜 깨어 있기 때문이죠. 가능하면 오전 10시 이후 햇살이 조금이라도 있는 시간대를 선택해 주세요. 장소도 조심해야 합니다.
평평하고 사람들이 많은 길 혹은 공원 안에 안전한 산책로처럼 눈이 치워져 있고 미끄럽지 않은 길을 고르셔야 해요. 다섯 번째는 식사와 운동 간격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운동하는 어르신들도 많으신데 이건 심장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가벼운 간식이나 물 한 잔, 그리고 천천히 몸을 풀면서 운동을 시작해 주세요. 식사 직후 바로 하는 운동도 피해야 합니다. 소화에 부담이 되고 혈압 변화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운동은 식후 1시간 이후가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운동 후에도 꼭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걸 빼먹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운동한 근육을 천천히 풀어줘야 다음날 근육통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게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나요? 이제 나도 달리기는 좀 줄이고 대신 실내 체조나 걷기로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 드셨다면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무작정 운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몸을 아끼고 상황에 맞는 운동을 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관리입니다. 지금까지 겨울철 어르신들의 운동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실천 포인트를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주변에 운동 좋아하시는 어르신 계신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하게 겨울을 보내는 게 우리 모두의 행복이잖아요. 마무리로 이 한마디만 기억해 주세요. 겨울철 운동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이롭습니다. 준비 없이 하는 운동은 건강을 해치는 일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건강한 오늘, 즐거운 내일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